경남도민이 안심할 수 있는 사회안전도시 경남을 위해 지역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소프트웨어로 해결해 나가는 사회문제연구소 경남 에스오에스랩이 있습니다. 경남 에스오에스랩에서는 시민이 참여하고 전문가가 협력하여 사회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대상으로 한 사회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제로 시작한 경남 에스오에스랩은 경남의 사회안전 문제 해결을 위해 주민 의견 제안 플랫폼을 분석하여 이천이십 년 교통, 위생, 시설 세 가지의 사회안전 분야에서 발생한 일곱 가지의 문제를 이천이십일 년 국가안전교육표준을 기반하여 안전대상을 사회적 약자에서 일반 시민으로 범위를 확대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일 먼저 한 게 이게 시민의 의견을 반영을 해서 우리가 소프트웨어 서비스로 해결해야 된다는 게 주 과제였기 때문에 그걸 일반 시민분들 먼저 모집을 했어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여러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뭐 문제를 발굴하고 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렇게 제안서까지 작성하는 일련의 과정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일반 시민분들이 이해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냥 어, 우리가 이렇게 문제를 제안을 해주면 기업들이 그거 가지고 이제 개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기업들이 원하는 방향, 기업들이 이익을 추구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facilitator 교육을 제일 먼저 진행을 했어요. 그 공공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정리를 해주는 거죠. 어, 우리가 에스오에스랩이 무엇인지, 어떤 과정을 할 건지, 뭐 그런 거를 제일 처음에 과제 시작하면서 그 facilitation 교육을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 발굴하는 워크숍을 진행을 했습니다.
경남 에스오에스랩은 연구협력단을 기반으로 사회안전 문제 발굴 및 공감 회의체를 운영하고 디자인단을 기반으로 도출된 사회안전 문제의 구체적인 정의를 위한 회의체를 운영합니다. 또한 사회안전사고 원인의 근본적 해결을 위한 소프트웨어 서비스 알에프피를 도출하여 구체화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제 시민의 의견을 받기 위해서 저희 이제 문제 발굴 워크숍을 처음 진행했었습니다. 뭐 범죄 안전, 뭐 생활 안전, 사회 기반 체계 안전, 뭐 재난 안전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가 나누어져 있는데, 저희가 연구 협력단을 모집할 때부터 이제 관심 있는 카테고리로 이렇게 모집을 해서요. 이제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이제 중복되지 않는 다양한 문제를 발굴했습니다. 그 발굴된 문제를 좀 정제해서 구체화를 시켜야 하는데, 전문가 분들을 모시고 과연 이 문제가 소프트웨어로 개발될 수 있는지 없는지 선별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 선별된 문제로 문제 정의 워크숍을 또 따로 하거든요.
문제 정의 워크숍의 포인트는 사용자의 관점에서 문제 정의문을 만들고 그 문제 정의문이 나오면 이제 저희 디자인단 분들과 알에프피 워크숍을 따로 진행합니다. 저희는 문제 발굴하고 문제를 구체화시키는 역할까지 하고요. 이제 알에프피가 나오는 그 문제를 테크노파크가 받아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기업과 연결을 하면 나온 기술로 또 수정 보완할 프로토타입 워크숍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땐 또 이제 저희가 받아서 수정 보완하는 프로토타입 워크숍을 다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단에서 도출된 사회안전 문제 중 소프트웨어 서비스 개발이 어려운 부분은 현장 프로토타입을 통해서 도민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프로토타입이 시제품을 말하는 건데 이게 두 가지 방향이 있거든요. 기업의 기술로 풀어내는 현장, 아, 그 프로토타입이냐 아니면 현장에서 직접 그냥 구조물이나 설치물을 통해서 하는 프로토타입이냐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바로 현장에 적용 가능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 게 현장의 프로토타입입니다. 스쿨존에 기준을 해서 저희가 현장 프로토타입을 진행했었거든요. 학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속하는 차량도 너무 많았고 학교 정문 앞에 아이들이 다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주차를 해놓고 계시거나 펜스도 다 올바르게 쳐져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보행자 보호해가지고 노란색 요만한 조그마한 스티커들 있어요. 그거를 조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면 나타내는 디자인을 입혀가지고 학교 펜스에 이렇게 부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두 가지 했었습니다.
경남 에스오에스랩은 개발 및 제작 지원으로 개발된 소프트웨어를 온 오프라인 사회안전 문제 해결 플랫폼을 통해 피드백을 받고 실증 과정을 거쳐 경남도 내 사회안전 문제 해결을 위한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학안전, 그 다음에 장애인 주차 보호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글쓰기 플랫폼, 이렇게 해서 이제 실증 확산으로 이제 경상남도 뭐 초등학교나 아니면은 그런 장애 구역 시설이나 유치원 이렇게 이제 설치, 설치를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그 사회안전 에스오에스 과제를 통해서 개발하게 된 소프트웨어는 어, 어린이 통학 차량 안전관리 솔루션 어부바라고 합니다. 어부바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린이가 이제 통학 차량을 매일 이용하는데 교사들이 이제 통학 차량 지도를 좀 효율적으로 지도해 줄 수 있는 솔루션이고요. 통학 차량에 아이가 방치되어 가지고 사망하는 사고가 이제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이제 해소해 줄 수 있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딥러닝 기술을 활용을 해서 어, 기존에 없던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의 어, 불법 주정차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장애인들의 그 이동권들을 박탈을 하고 장애인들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뭐 저희는 사회 문제라고 보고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 저희가 이번 사업을 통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고도화를 진행 중인 서비스는 그 교육을 목적으로 하는 어, 일종의 글쓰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주로 학교 연령 아이들한테 이제 적합한 형태로 글쓰기 교육을 좀 더 친근하게 쉽게 할 수 있도록 이제 교수 지원 시스템이 접목된 어, 플랫폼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대면 상황이 지속되면서 기초 교육에 대한 격차가 굉장히 심각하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교육 격차에 대한 대비 요소로 안전 서비스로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경남 같은 경우에는 그 학년 연령이 전국에서 한 삼 위 정도 초등학교 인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어, 에듀테크 서비스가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확산이 좀 많이 됐어요. 뭐 도내에 오백 개 초중고 학교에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인천교육청에서도 좀 그 시스템이 잘 되어 있다고 해서 도입하고 싶다고 해서 지금 엠오유 단계 진행하고 있거든요. 통학 차량 어린이 그 알림 시스템 거기 같은 경우에는 그 김해 한 곳, 창원 한 곳에 설치가 완료됐고, 그다음에 올해도 다섯 곳에 설치될 예정이고요. 그다음에 아이티 캠프의 그 주차 단속 시스템도 지금 김해시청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또 창원시 아니면은 뭐 진주시 뭐 이곳에 설치 예정이어가지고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딱 봤을 때 이걸로 다 해결된다고 하는 거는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통학 차, 차량 뭐 지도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이걸 가지고 뭐 아이들이 뭐 차량에 갇히는 거를 다 해결할 수 있어 이런 거는 아니지만, 분명히 좀 일일이 다 들어가서 차에 들어가서 확인하는 그런 업무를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제 그런 부분은 소프트웨어 서비스에서 도움을 주면은 좀 그런 위험 요인이 좀 사라지지 않겠냐라는 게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도움이 필요하고 진짜 열악한 곳들이 많은데 개인이 아니라 무리를 생각하고 좀 지역을 생각하고 주변의 이웃을 생각하는 서로의 마음가짐이 합쳐져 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그런 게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렇게 뭐 노력을 해서 홍보를 한다고 해도 일단 많은 경남 도민분들이 아직 에스오에스랩 사업이 뭔지 잘 모르시거든요.
사실 경남 일 번가나 뭐 이런 데 보면 의견이 많이 올라오는데 어, 좀 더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시민들이 어찌됐든 많이 의견을 주시고 해야지 발전을 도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시민분들이 어, 그런 온라인 플랫폼이든 아니면 뭐 에스오에스든 다른 사업이든 좀 많이 참여해 주셔서 이런 많은 이게 시민의 소리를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